아니 그래서 다섯 개하고 삼십 개하고 딱 어. 손주차예요. 자식은 안 돼. 그러면 이게 제가 인데 손주는 그러면.
어, 따라줘 할머니들이나.
그렇지.
그러니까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살면.
어, 정신적인 그러니까 인성교육은 잘 되지 애들이. 저는 그냥 무릎 꼼뺑이 아프는데 동안이 아파 못 가겠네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이게 전부 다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아, 교회가 엄청 많네.
여기가 삼십 개 교회가 한 장소에 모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가 이제 수도원이고, 그래서 여기서 집단적으로 이제 같이 공동체 생활한 거야.
음.
세계 최초의 공동체 생활한 수도원 자리가 여기예요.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어디냐면 삼십 개의 수도원 그 교회 중에 또 대표적인 건데, 여기가 사과교회라고 그래요.
음.
사과교회.
사과교회.
여기는 성화가 있어, 성화.
성화.
근데 교회 안에 들어가면은 얘기하면 안 되고 사진 촬영하면 안 돼요.
네. 네.
네.
어, 비디오 촬영, 뭐 포토 다 안 돼요.
우리 그 왕복이에요, 편도예요.
뭐가요?
우리 여기 아까 그 버스까지.
뭔?
똑같이 왔다가 똑같이 내려가야지.
여기 구경하고 버스 타야죠. 안 갈 거예요?
아니,
아, 갔던 길 다시 오냐 아니면 빠지냐 이 말이에요.
다른 버스가 다른 데 가서 기다리냐.
아, 아, 같은 길이야, 같은 길이야.
같은 길이에요?
어.
같은 길.
그래서 여기는 성화가 보면은 맨 위에가 돔이 있죠. 거기는 예수가 있고, 그리고 그 옆에 그 가브리엘 천사가 있어요. 가브리엘 천사가 지구본 같은 걸 들고 있어. 근데 그걸 보고 이제 여기 사과교회라고 하는 건데, 이게 사과든 지구본이든 중요한 게 아니라 옛날에 여기가 사과밭이었어, 사과밭.
음.
어.
그래서 옛날에 여기 수도원자일 때
음. 사과교회.
음.
이천 년 전에 여기가 수도, 여기가 사과 재배를 했다 그래서 저게 혹시 사과가 아닐까 해서 사과교회라고 이름 붙인 거예요.
사과교회. 사과가 많이 나서 사과교회.
그래서 들어가서 보고 나오세요.
음.
성화 후에 보고 나오세요.
그럼 그 스머프 마을은 여기 끝나고 가요?
여기는 성화는 천오백 년 된 거예요. 어, 끝나고, 끝나고, 거기 요정에.
그러면 이제 오늘 일정 다 끝난 거예요?
아니, 아니, 여기 아직 안 끝났어요. 여기 보고,
아유, 나는 무릎 꼼빼기가 아파갖고 내려가는 게 힘들어.
여기, 거기, 이제, 파샤바, 스머프 마을, 여기
올라오는 건 자신 있지만 언니도 지금
응.
끝나고 갈 거야.
가고 이제 그 다음에 끝이에요?
아니지.
또 있어요? 어.
오늘 일정이 제일 빡빡하다 지금. 맞죠?
오늘은 여섯 시가 끝나는 거야.
여섯 시.
여섯 시, 점심.